안녕하세요. 영빈미키입니다. 오늘의 해본게임은 똑같이 나눠 먹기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똑같이 나눠 먹기. 맛있는 음식들을 뽀로로와 친구들에게.
음식을 똑같이 나눠줘.
완료.
잘했어.
아, 4개씩 먹으면 되겠구나.
음식을 똑같이 나눠줘.
완료.
잘했어.
아, 2개씩 먹으면 되겠구나.
음식을 똑같이 나눠줘.
완료.
잘했어.
아, 한 개씩 먹으면 되겠구나.
음식을 똑같이 나눠줘.
완료.
잘했어.
아, 한 개씩 먹으면 되겠구나.
음식을 똑같이 나눠줘.
완료.
잘했어.
아, 한 개씩 먹으면 되겠구나.
사이 좋게 나눠 먹으니까 더 맛있다.
오늘도 재밌었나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